모든 카페는 이 노래를 다 한 번씩은 틀지 않았나 싶을 정도의 노래입니다. 듣는 순간 여러분은 카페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
오. 바쁜 하루의
순간 순간 순간
순간도 네가 보여 모두 보여줄 수.
다 알잖아요. 그윽한 커피향처럼 따뜻한 멜로디와 어쿠스틱한 감성. 바로 원모어 찬스가 부른 널 생각해입니다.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 싱어송라이터 정지천 씨와 미대 출신 아티스트의 꿀 보이스로 주목받는 박원 씨가 2010년 듀엣 원모어 찬스를 결성해서 탄생시킨 그야말로 명곡입니다.
특히나 이제 수줍은 고백할 때 참 좋을 만한 예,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.
그럼 고백송.
부담스럽지 않고.
예.
노래 발표 6년 만인 2016년에 솔로로 전향한 박원 씨가 라이브 영상에서 부르며 다시 큰 화제가 됐는데요. 경찰관님, 여기 목소리로 사람 폭행하는 사람 있어요. 노래로 반하게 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어요. 라는 댓글이 폭발. 그리고 인기 역주행에 힘입어 가수 크러쉬, 폴킴, 배우 지창욱 씨의 널 생각해 커버 영상까지 인기를 끌게 됩니다. 이 노래로 카페 BGM을 평정을 했는데 실제로 음원 차트 추천곡 리스트에 보면은 카페에서 듣기 좋은 곡에 꼭 들어가는 노래라고 합니다.